존엄 현지, 애지중지 현지 다들 아시죠?
국회 법사위 법무부 국정감사에서 김현지 부속실장에 관한 의혹을 제기하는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의 발언 한번 들어보시죠.
방해 및 공용물건 제가 할게요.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. 존엄 현지, 애지중지 현지 다들 아시죠? 지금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는 화제의 인물입니다. 충격적인 사실 두 가지가 공개가 됐습니다. 하나는 김현지 씨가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범죄 사실 그리고 경기 동부연합과 연관돼 있다는 것이고, 또 하나는 이재명 이화영 대북송금 사건에서 변호사를 혼내고 교체한 장본인이다. 자, 이재명 대통령은 2004년도 성남시 의회에서 마이크 던지고 시의원을 겁박한 행위로 특수공무집행 방해 및 공용물건 손상죄로 벌금형을 받았습니다. 이게 이재명 대통령이 갖고 있는 4개 전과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사건 판결문에 김현지 씨가 등장합니다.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공범으로 기소돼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성남시 의회가 성남의료원에 대해 자료 보완 및 운영에 따른 문제점을 파악하기 위해서 다음 회기로 넘겨서 재심의하기로 결정을 하자 다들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위력을 행사하면서 욕설을 퍼부은 거예요. 시의원들에게 재심의해라. 저 시의원들 도망가는 꼴을 봐라. 아유, 읽을 수가 없어. XX 놈들아, 니들 가만두지 않겠다. 이거 김현지 씨가 한 욕이에요. 다음 날에도 본회의장 출입문 그리고 그 앞에 복도를 소파로 막고서 점거를 했다고 합니다. 정말 무서운 분입니다.